오늘은 친정엄마 같은 하나님, 이 내용으로 은혜의 시간이 되겠습니다. 에베소서 삼 장 이십 절 말씀에서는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니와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하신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언제라도 풍성하십니다. 하나라도 더 챙겨주려는 친정어머니 같은 분이십니다. 냄새나서 싫다고 해도 정성스럽게 메주를 띄워 만든 청국장이며 고추장, 된장을 보따리마다 싸주십니다. 어디 그뿐입니까? 콩이며 파치며 갖가지 잡곡에다 참기름, 들기름, 매실, 액기스, 또 시래기 말린 거, 무 말랭이 등 펼치고 펼쳐도 나오는 신기한 마술램프 같은 것이 바로 친정엄마의 보따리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그보다도 훨씬 더 많은 상상을 초월해서 주시고 또 주시고 넘치도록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런데 왜 많은 성도들은 가난하고 궁핍한 생활을 면치 못합니까? 그것은 하나님께서 언제라도 우리에게 풍성하게 주시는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믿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주려고만 하는 친정 엄마가 되기보다 받으려고만 하는 딸이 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주는 자가 더 복되다고 말씀하십니다. 더 나누어주고 베풀어주면 줄수록 하나님께서 싸울 것이 없도록 이 땅에서도 하늘 창고에도 풍성하게 채워주실 것입니다. 마태복음 칠 장 십일 절 말씀에서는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누가복음 육 장 삼십팔 절 말씀에서는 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곧 후이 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희에게 안겨주리라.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도 헤아림을 도로 받을 것이니라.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 말씀에서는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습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더 주지 못해 참으로 안타까워하시는 하나님, 언제라도 풍성하게 하나라도 더 챙겨주시려는 친정엄마 같은 분, 하나님의 축복 속에 살아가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복음만이 이 시대의 희망이며 모든 문제 해결의 해답입니다.